물어볼 사람이 생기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더 정확하고 더 능률 있게 할 수 있다. 여러분 안녕, 임현서다. 이 영상을 올릴 때쯤이면 엄청나게 뒷북이지만 이미 나온 지가 한참 됐지만 챗GPT 4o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챗GPT 얘기를 진짜 여러 번 여러 번 했는데 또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혹시라도 챗GPT 4o가 나왔는데도 아직까지도 그냥 대충대충 그런 게 있나 보다라고 하고서 안 쓰는 분들이 계실까봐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클로드 AI라는 거랑 챗GPT 두 가지를 유료 구독을 하고 있는데요. 글을 쓰는 솜씨는 클로드 AI가 조금 더 나은 것 같기도 해서 글 쓸 때는 그걸 시키고, 일상생활에서 제가 모바일 앱으로 이리저리 활용할 일이 있을 때는 챗GPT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챗GPT랑 항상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고민도 얘기하고 어디 몸이 아프거나 이럴 때 질의 답변을 주고받기도 하고 하는데, 이 챗GPT 4o는 뭐 많이 진전이 됐다고 하고 맥락 파악을 훨씬 더 잘한다고도 하지만 제가 느낀 가장 무서운 부분은 이제는 사진으로 정보를 처리하는 능력이 엄청나게 뛰어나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최근에 겪은 일로는 식사를 하다가, 여러분 생선 종류 같은 거 잘 아시나요? 저는 그런 거 전혀 모르거든요. 근데 밥상머리에서 생선 같은 거 찍어서 올려주면은 무슨 생선인지 얘기해 줍니다. 저는 그 생선이 영어로 뭔지 궁금해가지고 사진을 찍어가지고 올렸는데, 뭐 물론 생선 종류조차도 모르고 생선 종류나 그 밥상의 메뉴가 뭔지를 자기가 평가해서 이야기를 해주기도 하고, 최근에는 황당하게 제가 여의도에 있는 한 호텔에서 출입문 앞에서 사진을 찍어가지고 올리니까, 물론 거기에 있는 뭐 문자 같은 거를 보고서 식별을 한 것 같기는 한데, 제가 식별하지 못하는 문자나 뭐 주변 환경 같은 거를 인식을 해가지고 어딘지 딱 맞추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챗GPT가 지금 사진을 통해서 뭐 올려줬을 때 처리할 수 있는 능력도 엄청나게 뛰어나졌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제가 눈으로 보고 처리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정보를 즉각적으로 받아들이고 처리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과거보다 속도도 많이 빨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들고 다니면서 빨리 써버릇 해야지만 내가 이걸 진짜 제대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계속 활용하는 방식이 조금 조금씩 바뀌고 있거든요. 예전에는 그냥 타자로 쳐가지고 넣을 수 있었다고 하면 이제는 음성 입력이 되도록 바뀐 지도 한참 됐죠. 거기에 나아가서 사진을 받아들여가지고 정보 처리하는 것도 바뀐 지가 또 한참이 됐죠. 그리고 이제는 이미지 같은 걸 만들어 달라고 했을 때 특정 부분만 골라가지고 색칠을 해서 이 부분만 바꿔달라고 하면은 또 그거를 바꿔줄 수 있는 그 기능이 나온 지도 한참 됐죠. 그러니까 이제는 뭐 말이 안 될 정도로 성능이 좋아졌습니다. 이제는 사람 한 명 몫은 충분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계속 느끼는 게 이거는 써버릇 해야 된다. 왜냐면 우리가 평소에 쓰지 않는 방식이잖아요. 뭔가 궁금한 게 있을 때 사진을 찍어가지고 누구한테 물어보고 이런 것들이 원래 이 인공지능 컴퓨터랑 대화를 할 때는 우리가 하지 않았던 의사소통의 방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 써버릇하면 계속 그냥 그 쓰는 것 자체가 능숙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내가 이 챗GPT를 가지고 음성으로 입력해보고 사진으로 입력해보고 하면서 제대로 된 아웃풋을 뽑아내는 연습을 하시면 내 지적인 능력 자체가 챗GPT나 클라우드 AI 같은 생성형 인공지능을 통해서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지금까지의 가장 좋은 부분은 내가 이거를 씀으로 해서 지성적으로 계속 진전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학습 자체가 계속 선순환 구조로 일어나기가 아주 좋은 툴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안 쓰고 있으면 바보 되는 거고 쓰고 있으면 점점 업그레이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억지로라도 쓰고 억지로라도 물어봐야 돼요. 저는 별의 별거를 다 물어봅니다. 예를 들어서 뭐 복도에서 여기서부터 끝까지 얼마나 정도 거리가 되는 것 같냐 이런 것도 제가 가늠을 해볼 수도 있겠지만 뭐 하나 둘씩 뭐 이렇게 걸음걸이로 걸어가지고 해볼 수도 있고 눈대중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한번 물어봐요. 챗GPT한테. 사진을 찍어가지고 몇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 그러면은 잘은 모르겠지만 하면서 대답을 또 해줍니다. 이런 거 가지고 그냥 일상생활에서 아주 사소한 것까지 도움을 받으면서 참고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마치 뭔가 이 조그만한 요만큼의 내 두뇌가 더 있는 것처럼 물어볼 사람이 생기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더 정확하고 더 능률 있게 할 수 있다. 근데 이거는 안 쓰면은 그냥 뭐 버릇이 안 돼 있고 습관이 안 되면은 점점 그것에서 멀어지는 감각이니까 좀 이런 것들을 억지로 좀 써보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기술이 정말 발전하는 그 주기가 빨라지기 때문에 내가 그거를 그냥 넋놓고 있으면은 사실 이게 따라잡기가 힘들어요. 직접 쓰고서 계속 뭔가 피부로 익히는 억지로라도 노력을 해야지, 그래야지만 매번 새로 나오는 것들을 직접 느껴보고 내가 실제로 이거를 내 돈 버는데 내가 일하는데 어떻게 쓸 수 있을까를 확실히 생각을 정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챗GPT 4.5가 나온 지가 사실 지금 시간이 상당히 흘렀는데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더 흘렀을 거예요. 근데도 이거를 굳이 제가 뒤늦게라도 꺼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분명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절반, 아니 절반도 아니라 대부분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제대로 쓰지 않으실 거를 알고 있어요. 그냥 뭐 쓴다고 했는데 뭐 유료네, 아니 그리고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겠네 이렇게 넘어가실 텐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써버릇해야지만 어떻게 쓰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운전도 배워야지만 운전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냥 갑자기 걸어다니는 사람한테 무슨 페라리를 갖다 놓는다 그래도 운전을 못 하겠죠. 그리고 지금 이제 나와 있는 것 자체가 당연히 운전을 배워야지만 운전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생성형 인공지능도 진짜 쓰기 편하게 되어 있지만 그 안에는 내가 그걸 어떻게 운전해야 되는지를 능숙하게 익히지 않으면 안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일이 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혹시라도 챗GPT 그냥 한 번만 쓰고서 덮어버렸던 분들이라면 이제는 챗GPT 4.5 모델 가지고서 써보십시오. 사진 찍어서, 음성 입력해서, 그리고 아웃풋을 다시 수정해서 집어넣고, 또 이제는 오픈AI에서 영상을 만드는 소라 AI도 출시를 했죠. 쓸 수 있는 거 다 써보십시오. 얼마나 고민하고 얼마나 열심히 쓰려고 노력하는지에 따라서 100% 삶이 바뀝니다.